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읽기의 가치와 즐거움이라고 하는 단원 계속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이라고 하는 시를 공부했는데, 자, 그 어떤 그 자화상이라고 하는 시는 그 화자가 우물을 들여다보는 어떤 그 행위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우물 속의 풍경은 굉장히 어떤 그 평화롭고 아름다운 그런 자연의 모습이었지만은 그 우물을 들여다보는 어떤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느낌, 정서는 굉장히 어떤 그 미운 자기 자신을 어떤 밉고 뭐 내지는 부끄럽고 이렇게 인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당대 현실과 관련해 보면 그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그런 어떤 현실 속에서 소극적으로 어떤 그 저항할 수밖에 없었던 그 자기 자신을 성찰하는 그런 부분으로 봤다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자, 이 어떤 그 우물 속 풍경과 어떤 그 현실의 어떤 그 모습이 대조적이었는데, 자, 이런 어떤 그 대조적인 것, 즉 어떤 그 내적 갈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이 그 과거 추억 속에 어떤 그 순수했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함으로 인해서 내적 갈등이 해소되는 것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그 자화상이라고 하는 시의 쪽지 시험 10문제짜리 두 편 과제로 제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왕자라고 하는 요 작품의 줄거리를 다 조사해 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대면 수업, 등교 수업 때 그 윤동주 시인의 삶과 문학 그리고 어린 왕자에 대하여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자화상이라고 하는 그 작품의 쪽지 시험 여러분들 다 풀어봤을 텐데 같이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1번을 보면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관점. 자, 네 가지 관점이 있었죠. 이 관점 중에 작품의 구성 요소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작품을 감상하는, 자, 작품의 구성 요소, 뭐 작품 내용 이런 것들은 그 작품 자체만 가지고 감상하는 거니까 무슨 관점? 예, 절대론적 관점이라고 그랬죠. 절대론적 관점. 예. 자, 2번입니다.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관점 중 뭐의 창작 의도, 창작 동기, 인생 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작품을 감상하는 게 표현론적이죠. 표현론 하면 그렇습니다. 작가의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시의 제목 자화상은 스스로 그린, 자, 자화상이니까 누구를 그린 겁니까? 그렇죠. 자기를 그린 자기의 초상화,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성찰과 관련된 그런 내용의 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4번부터 7번까지는 이제 OX인데 4번입니다. 자화상의 화자는 혼자 논가에 있는 우물을 찾아가 우물에 비친 풍경을 들여다보고 있다. 맞습니까? 혼자, 그렇죠. 혼자 외딴 우물을 찾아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화상의 화자는 사나이에 대한 감정 변화를 드러냄으로써, 자, 이 사나이가 누굽니까? 네, 그렇습니다. 화자를 좀 객관화해서 사나이, 결국 어떤 자기가 우물을 들여다보는데 그 우물 안에 웬 사나이가 있는데 그 사나이는 자기 자신이죠. 화자를 사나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러면서 뭐 밉고 가엽고 밉고 그립고 하는 그런 감정 변화를 드러냈다는 거죠. 막 그 부분은 내적 갈등으로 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 맞죠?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시대 상황을 고려할 때 사나이에 대한 화자의 마음, 화자의 미움. 자, 화자의 미움은 일제에 대한 분노. 어때요? 일제에 대한 분노라고 해석할 만한 근거가 없죠. 이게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X가 됩니다. 자, 이 화자에 대한 미움은 그 당대 현실을 고려하더라도 그 일제강점기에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못한 자기 자신에 대한 미움이지 뭐 일제에 대한 분노로 해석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은 자화상의 화자는 대상과의 화해를 통해, 이까지는 뭐 가능합니다. 그렇죠. 대상이 그 우물 속에 비친 뭐 아름다운 그리고 평화로운 그런 자연의 모습인데 처음에는 이게 이제 화자와 대조적이었지만은 나중에 그 풍경과 어울리는 추억 속의 사나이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요까지는 맞으나 그러나 낙천적인 성격이라고 하는 거는 근거도 찾을 수 없을 뿐더러 이건 비약이죠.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4번, 5번은 맞는 거고 6번, 7번은 이제 잘못된 거죠.
그 다음에 자화상에서 자아성찰의 매개체, 자기 자신을 성찰하는 매개체가 그렇습니다. 우물. 자, 우물. 우물이 거울 역할. 우리가 뭐 거울을 들여다보고 거울 속에 비친 자기의 겉모습만 보는 게 아니고 자신의 어떤 삶을 돌아보고 자신의 현재 어떤 그 행동을 돌아보는 뭐 그런 것들이 자아성찰이 되는 거죠. 자, 거울 역할을 하는 것이 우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물 속에 비친 그 사나이에 대한 화자의 심리 및 태도를 순서대로 쓰라. 자, 화자의 심리 및 태도가 그렇습니다. 뭐 미움에서 가엾음, 또 미움, 그리움 그런 순서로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자화상이라고 하는 시에서 시적 허용, 문법적으로는 뭐 문제가 있지만은 문법에 맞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어떤 그 시적 묘미를 위해서, 표현의 어떤 묘미를 위해서 허용을 해주는 그런 것이죠. 앞에 있었죠. 파아란 뭐 그 세 글자로 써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쪽지 시험 계속합니다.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다양한 관점 중에 작품 속 무엇이 되는 당시의 현실을 이해하고, 자, 작품 속, 이 현실이라고 하는 게 작품 속의 배경이 되는 거죠. 배경. 그래서 이제 배경이라는 말 쓰면 됩니다. 자, 현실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작품을 감상하는 게 이제 현실 반영론적 관점이었죠. 반영론적 관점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관점 중에 작품이 그렇습니다. 독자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었는지, 그리고 독자의 가치관에 뭐 같이 독자하면 됩니다. 독자의 가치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작품을 감상하는 게 효용론적 관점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표현론적, 반영론적, 효용론적, 그 다음에 이제 내적 관점인 그 절대론적 관점, 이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자화상에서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자, 어디 속 풍경, 그쵸? 우물 속이죠, 우물. 자, 이 우물 속의 어떤 그 풍경은 굉장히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화자 우물을 들여다보고 있는 그 사나이는 굉장히 쓸쓸하고 부끄럽고 밉고 대조를 이루지요. 물론 이제 이 어떤 그 대조가 맨 나중에 가면 어떤 화자의 모습도 이 평화롭고 아름다운 그 우물 속 풍경의 모습과 어떤 그 합일이 되어 나타난다. 맨 마지막 쪽에 이제 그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시의 시대적 배경이 뭐냐 하는 거죠. 시대적 배경이라고 하는 게, 그렇죠. 일제강점기 하면 되죠. 일제강점기. 강점기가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강제 점령기죠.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을 강제로 점령하는 그런 강제 점령기라고 하는 시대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시대 배경을 고려할 때 이 자화상이라고 하는 시는 화자가 겪는 내적 갈등은 식민지 지식인의 고뇌. 그렇죠. 이 어떤 지식인의, 그러니까 이 어떤 식민지 시대를 지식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거냐라고 하는 그런 고뇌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5번부터 8번까지가 OX인데 6연과 2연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안정감과 균형감을 주고 있다는 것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화상의 화자는 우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미움, 연민, 미움, 그리움. 맞는 얘기네. 자, 연민이라고 하는 게 뭐 가엾다 이런 걸로 보면 됩니다. 뭐 불쌍하다, 가엾다 이렇게 보면 되죠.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자화상은 화자의 심리 및 태도에 따라, 화자의 심리 및 태도라고 하는 게 이제 요거죠. 요런 미움, 연민, 미움, 그리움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그렇죠. 시상전개라고 하는 거는 달리 말하면은 시가 자, 미움에서 연민으로, 미움에서 그리움으로, 그러니까 미움에서 연민으로, 연민에서 미움으로, 미움에서 그리움으로 이런 순서로 시를 쓰고 있다는 거죠. 그 시가 어떻게 써지고 있나? 그게 시상전개입니다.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화상의 화자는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자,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 자, 의지가 느껴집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그 성찰 결과 어떤 그 옛날에 어떤 그 순수했던 그 모습을 어떤 그 떠올리면서 현재 부끄러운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자신의 내적 갈등을 해소한다 그런 거지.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겠다. 뭐 예컨대 일제강점기인데 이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온몸을 바쳐가지고 뭐 그 일제에 저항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지는 보여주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내적 갈등이 해소되는 거는 맞지만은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 이까지 가는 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5번부터 7번까지는 맞고 8번은 좀 비약이 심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9번은 시적 화자를 객관화하여 표현한 시어가 뭡니까? 시적 화자인데 시적 화자는 일반적으로 나로 나옵니다. 나. 나 하면 이게 바로 화자죠. 근데 나라 하지 않고 뭐 달리 꼭 남 이야기하듯이 다른 사람 이야기하듯이 표현한 그런 부분이, 그렇죠. 웬 사나이가 있었다는 거죠. 우물 속에 어떤 사나이가 있다. 그러면 자기가 아닌 것처럼 제3자인 것처럼 객관적으로 표현했지만은 그게 결국 시적 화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나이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그랬는데요. 심상 대신 이미지라는 말을 쓸 수도 있습니다. 뭐였죠? 예, 파란 바람. 바람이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을 파랗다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죠. 그래서 파란 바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9쪽에 보면 요 이제 어린 왕자라고 하는 뭐 동화이기도 하고 뭐 소설이기도 한데, 자, 이 어떤 그 작품 속에 등장하는 그 밑줄 친 부분의 의미가 뭐냐? 한번 의견을 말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이제 어린 왕자라고 하는 이 작품에 대한 발표는 이제 다음 주 등교 수업 때 그 줄거리하고 한 2명 정도 발표를 할 겁니다. 그래서 발표할 학생은 미리 준비를 하세요. 자, 발표할 학생은 미리 준비를 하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 요 줄거리를 발표할 때 그때 어린 왕자에 대해서 일단 소개하도록 하고, 자, 이 시간에는 요 밑줄 친 부분의 의미가 뭔지 그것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이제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 하면, 자, 어린 왕자가 이제 말을 합니다. 사막은 아름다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사막은 아름다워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근데 왜 아름답냐 하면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디엔가 샘을 감추고 있기 때문이야 라고 어린 왕자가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자, 이 나는, 나와 이 어린 왕자는 이런 점에서 생각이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비행기 조종사죠. 내가 옛날 아주 오래된 집에 살고 있었는데, 오래되었으니까 뭐 집도 허름하겠죠. 그런데 그 오래된 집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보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막에 샘이 있기 때문에 사막이 아름답고, 오래된 집에 보물이 있기 때문에 그 오래된 집이 아름답다는 거죠. 그러면서 집이건 별이건 사막이건 그것을 아름답게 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름답게 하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맨 끝에 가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건 오직 껍질뿐이야. 가장 중요한 거는 눈에 보이지 않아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 이 밑줄 친 부분, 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그거를 묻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눈에 보이는 것은 껍질뿐이다. 말 그대로 풀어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뭐 이제 막 태어나가지고 뭐 똥도 싸고 뭐 막 울기도 하고 그러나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만큼 이 세상에 귀엽고 소중한 게 없다는 거죠. 왜 그러냐? 뭐 어린아이가 뭐 돈을 벌어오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 게 아니죠. 그 내면의 어떤 그 순수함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도 따라서 어떤 그 어린아이는 겉모습이 눈에 보이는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의 순수함이 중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답할 수도 있겠죠. 또 아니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집이 있습니다. 집. 여러분들 이제 학교에서 한 7교시쯤 7시간 수업하면 뭐 한 6교시 마치고 뭐 7교시쯤 될 때 되면 막 집에 가, 빨리 집에 안 보내주냐고 막 집에 가고 싶어 하죠. 그럼 왜 집에 그렇게 가고 싶다는 얘기는 집이 그만큼 소중하다는 겁니다. 아름답다는 거죠. 겉모습은 비록 아름답지 않을지라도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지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좀 순수의 이런 의미로 보기보다는 그 집과 나와의 어떤 그 유대관계, 뭐 어떤 정서, 뭐 어떤 그 감정, 뭐 이런 거와 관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집은 이 표현으로 보면 무슨 보물이 감춰져 있다는 거죠. 보물이. 자기만의 보물. 이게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 그런 보물이라기보다는 정서와 관련된 그런 보물. 예컨대 하루 종일 우리 학교에서 힘든 이 몸을 뭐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뭐 안식이라고 할까, 휴식이라고 할까, 뭐 아니면 나만의 어떤 그 공간이라고 하는 뭔가 나와의 어떤 그 유대관계가 있기 때문에 집이 아름답다는 겁니다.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서적인 이런 부분들은 눈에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크게 보면 어떤 순수함이나 어떤 그 정서적인 밀착도나 뭐 이런 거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죠.
자, 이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보면 크게 한 두 가지로 봤습니다. 눈에 보이는 외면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의 어떤 순수함이 중요하다. 뭐 이런, 그래서 어린 왕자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순수함 때문이라는 거죠. 어른들의 어떤 그 좀 사고방식이 아니라 어린 아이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순수한 사고, 순수한 생각들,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는 그런 의미로 하나 볼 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소중한 것은 대상 자체가 아니라 대상에 담긴 정서나 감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든다면 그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세상에 꽃이 많아요. 뭐 이 꽃, 저 꽃, 뭐 꽃이 많은데 이 수많은 꽃들이 눈에 보이는 것은 뭐 A나 B나 C나 다 그 꽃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나에게 더 소중한 꽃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 꽃이 더 예뻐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 눈에는 C라고 하는 꽃이 더 예쁘게 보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 눈에는 A라는 꽃이 더 예쁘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거는 왜냐하면 자, 이 A라는 꽃에 그 나의 어떤 그 정서, 감정이, 특별한 감정이 있으면 A라는 꽃이 더욱더 아름답고 소중하게 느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고 하는 시를 보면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몸짓이라고 하는 거는, 자, 몸짓이라고 하는 거는 껍질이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껍질에 지나지 않는 거죠. 그냥 수많은 꽃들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어서 그는 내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때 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중요한 거라는 거죠. 껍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몸짓은 껍질에 지나지 않았지만은 이름을 불러주었다는 얘기는 내가 관심을 가지고 그 꽃이라고 하는 그 대상의 이제 본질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고 관심을 가지고 이럴 때 꽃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소중한 거라는 겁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그냥 아무렇게나 부르지 말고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름을 불러달라는 겁니다. 그래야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름을 불러주는 그게 중요한 거지. 그냥 아무렇게나 부르면 그거는 껍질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은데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이 눈짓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죠. 중요한 거죠. 껍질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 눈에 보이는 수많은 꽃들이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특별히 A라고 하는 어떤 대상, 이게 꽃이든 사람이든 뭐든 관계없습니다. 이거는 겉으로 보이는 거는 다른 대상과 같을지라도 이게 어떤 그 중요하게 그리고 소중하게 나에게 다가오려면 여기에 특별한 정서나 어떤 감정이 있을 때 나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온다는 거죠. 이렇게 어떤 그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컨대 뭐 볼펜이 뭐 있습니다. 볼펜이 100자루의 볼펜이 있는데 겉으로 볼 때는 똑같지만은 자, 어떤 A라고 하는 볼펜, 내가 어떤 좋아하는 어떤 사람으로부터 선물을 받은 거다. 그러면 그 볼펜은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껍질로 보면 다른 볼펜과 다를 바 없지만은 그러나 어떤 그 볼펜에 담긴 내 정서나 감정은 다른 어떤 볼펜보다도 어떤 소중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선물을 받았다. 이거는 다른 사람 잘 모르죠. 어떤 그 비밀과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쪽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그 책 속에 길이 있다라고 하는 소단원으로 가는데, 자, 요거는 이제 생각 열기입니다. 자, 생각 열기인데, 자, 이 그림을 보고, 자, 이 책을 소재로 한 그림이죠. 책을 쫙 쌓아놓고 여기에 등불을 하나 밝혀놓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뭘 의미하겠는가? 자, 이 책이 있고 등불이 있고 뭐 갈매기가 날아다니는 걸로 봐서 바다 같은데, 자, 이 그림이 의미하는 바가 뭐일지 요거는 다음 주 이제 등교 수업 때 몇몇 학생 한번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아두기 위해서 이제 독서의 가치 쪽으로 가봅시다. 독서의 가치. 자, 여러분들 독서는 책을 읽는다는 건데 독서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죠. 책을 통해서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책 속의 등장인물들의 이야기에서 감동과 즐거움을 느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기는 가치관을 정립하는 시기인데 이때 독서 활동은 청소년기의 가치관을 정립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독서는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삶의 지혜를 깨달을 수도 있고 감동과 즐거움을 느낄 수도 있고 가치관을 정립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책이 이렇느냐? 뭐 그럴 수 있는데, 근데 특히 자신에게 맞는 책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예컨대 뭐 감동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책을 좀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책을 이제 스스로 찾아 읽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 그 책을 스스로 찾아 읽기가 어려우면 친구들한테 이제 도움을 받으면 되죠. 그래서 책을 찾아 읽기 위해서는 뭐 서점을 간다, 도서관에 간다 이렇게 어떤 그 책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도움이 되죠. 즉 책을 읽은 뒤에 친구들과 생각을 나누고 알게 된 내용들을 공유하는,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읽어보니까 이런 이런 내용인데 재미도 있고 어떤 이런 이런 분야에 도움이 상당히 되었다, 이렇게 친구들과 어떤 그 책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게 되면 책을 선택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독서의 가치와 바람직한 독서의 태도를 봤고, 자, 다음 학습 과제입니다. 자, 22쪽에 나오는 소단원은 책 속에 길이 있답니다. 길이. 자, 물론 이 길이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걸어 다닐 수 있는 길이라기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생길이겠죠. 자, 우리가 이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 답을 상당 부분은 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 책 속에 길이 있다라고 하는 이게 수필인데, 수필이지만은 수필이라도 읽을 때는 문단별로 문단 번호를 붙여가지고 1부터 뭐 10번, 11번까지 이제 문단 번호를 붙여가지고 이 문단에 어떤 내용인지 중심 내용에 밑줄 치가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래서 전체 글의 어떤 그 구조, 글의 내용을 파악하면서 읽고 26, 27쪽에 학습 활동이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스스로 학습 활동을 해결해야 됩니다. 자, 읽을 때 문단 단위로 중심 내용을 생각하면서 읽고 난 뒤에 학습 활동을 과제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요 어떤 그 책 속에 길이 있다라고 하는 이제 이 수업은 다음 여러분들 등교 수업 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동영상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고, 여러분들은 요 책 속에 길이 있다라고 하는 요 글을 읽고 학습 활동하기 바랍니다. 자, 그 어린 왕자 발표할 학생, 그 다음에 윤동주의 삶과 문학 발표할 학생은 다음 주 등교 수업 때 꼭 발표 준비를 해가지고 등교하기 바랍니다. 자, 수업 마칩니다. 수고했어요.